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항상 수익을 안겨드리는 트레이더 메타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던 칠천백 원 라인에 안착을 하면서 돌파를 성공했습니다. 이러면 다시 칠천백 원을 기준으로 잡고 매매를 도전하기에 정말 좋다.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입니다. 자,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어제의 캔들이 정말 중요했어요. 왜 중요했냐? 이 구간에서 양봉으로 한 차례 돌파가 나왔는데 어제 양봉으로 마감이 나왔습니다. 차트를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 이틀 전에 윗꼬리가 달렸던 이 캔들이 먹혔어야 돼요. 그런데 오늘 양봉으로 마감돼주면서 상승에 대한 압력이 존재한다. 즉 여기서 이러한 눌림이 나오더라도 이거는 하락이 아니고 조정으로 볼 수가 있으며 재차 W자 파동을 그리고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이러한 단기 저항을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어제의 캔들이, 그래서 제가 아, 여기서는 칠천백 원을 다시 보고 매매를 해야겠구나, 놓치면 아쉬운 자리구나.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좋은 자리 놓치지 않도록 제가 정확한 맥점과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겁먹을 이유가 없어요. 하락이 아니라 조정이기 때문에 내려오면 좋은 매수 기회다. 지금 수익이 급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죠? 니어 프로토콜로 다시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바라는 건 딱 하나, 구독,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트레이더 메타의 계좌를 먼저 보시면 주말 추천 종목 매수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 이억 원 매수해서 칠 퍼센트 수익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가져가고 있죠. 항상 믿고 함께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이번에도 수익 축하드립니다. 지금처럼 저는 모든 매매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항상 함께하고 있는데요. 추천 종목 단기 수익을 놓치신 분들 우리 교육방을 잠깐 보시면 오월 이십일 폴리메시를 추천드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놓치지 마셔라 두 번, 세 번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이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한 시간 만에 시세 분출이 나왔죠. 날아간다, 단타왕, 대박 수익 화이팅! 이번에도 수익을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월 이십삼일 아비트럼을 추천드렸죠. 저는 종목을 열 개, 스무 개 던져서 한두 개 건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왜 잡아야 되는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내가 보유한 종목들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려드리면서 차트 교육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수익을 연결시켜 드리면서 또 먹자, 또 먹자, 또 먹자, 계속 먹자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코인 시장을 함께 이겨내고 있습니다. 이번에 코인 투자가 처음이신 분들, 우리 코린이 분들은 혼자서 매매하다 보니 흔들릴 때가 분명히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소통방에서는 코린이 분들 흔들리지 말아라, 제가 끝까지 함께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을 잘 내는 트레이더와 함께 하신다면 이번 불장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우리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 소통방에 인원이 많이 있는 관계로 한 달에 백 명 입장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월말에는 항상 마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선착순 입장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소통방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저와 함께 수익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니어 프로토콜 차트를 보겠습니다. 저번에 분석한 대로 똑같이 볼 겁니다. 왜? 관점이 무너지지 않았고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그러면 제가 일 차로 했던 저번에 했던 차트 분석이 맞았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관점을 바꿀 필요가 없고 그대로 유지를 할 겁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에 니어 프로토콜 분석 어떻게 했나요? 다 까먹으셨죠? 다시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저점과 고점에 대한 상승 파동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을 할 거고, 자, 두 번째, 고점을 갱신하기 직전에 매물대 반등이 나왔던 구간에 저점과 고점에 대한 반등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해서 겹치는 구간을 체크한 뒤에 매수 타점을 좁히자. 자, 피보나치 되돌림 이렇게 두 개를 연결했었죠. 기억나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매매 타점을 좁히면 되느냐, 저번에 알려드린 그대로 똑같습니다. 상승 파동에 대한 영 점 오 되돌림과 반등 파동에 대한 육일팔 되돌림이 겹치고 있어요. 이게 얼마다? 칠천백 원, 칠천이백 원 이 라인이다. 매수 범위 어디겠어요? 칠천백 원이다. 그리고 꼬리 기준으로 저점 이탈 손절을 잡는 게 아니라 이런 차트에서는 반등이 만들어지고, 자, 이 구간 종가하고 시가가 전환된 구간 있죠? 여기를 기준으로 이탈 손절을 잡는 게 훨씬 더 현명합니다. 여기서 꼬리를 잡으러 내려온다, 메꾸러 내려온다는 건 저점을 이탈하겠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 어디까지 열어두자? 오천사백 원, 오천팔백 원. 상승 파동에 대한 육일팔 되돌림과 반등 파동에 대한 칠팔육 되돌림, 여기서 일 차, 여기서 이 차 지지 구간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이거 체크해 두시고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꼬리를 잡으러 내려오는 건 이 아래까지 오천사백 원까지 내려온다는 뜻이겠죠? 자, 그러면 그렇게 매매를 놔두는 게 아니라 여기서 빠르게 손절해서 손익비 좋게 마무리하고 아래 구간에서 매매를 한 번 더 도전을 하면 된다. 자, 니어 프로토콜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칠천삼십 원에서 칠천이백이십 원 여기서 잡고 육천팔백오십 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사 퍼센트 손절. 오늘 하락이 나오면 여기까지는 조정입니다. 기회이고 괜찮아요. 겁먹을 이유가 전혀 없다. 흔들릴 이유도 없습니다. 매수 범위, 손절 라인 기준을 잡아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기준대로 매매를 해주시면 되고, 목표 가격은 제가 교육방에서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 그냥 알려줘라 메타야. 왜 안 알려주냐? 제가 영상에서 목표 가격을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이유는 목표 가격을 말해버리면 이 가격이 아니면 안 팝니다. 십 원, 오십 원, 백 원 호가 하나 차이로 도달을 안 할 수도 있어요. 혹은 목표 가격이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슈팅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거래량과 호가창을 보고 목표 가격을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기서는 절반 익절하자, 돌파가 나올 수 있으니 아직 익절하지 마라, 이렇게 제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리딩의 한계가 존재하고 있으니까 목표 가격이 필요하신 분들은 교육방에서 메타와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가 직접 만든 교육 자료를 바탕으로 차트 공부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뭐 에이포 용지 한두 장, 뭐 다섯 페이지 이런 게 아니라 백삼십구 페이지 제가 직접 만들었고 매매 경험과 노하우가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들 혼자서 힘들게 매매하지 마셔라. 교육자를 원하는 분들은 우리 채널 구독만 눌러주시고 메타야 교육자로 보내줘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지금 보고 계시는 교육자로 보내드리고 차트 공부까지 항상 함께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우선 제 실력을 입증하기 위해서 소통방 내용 빠르게 오픈하겠습니다. 오월 일일 리플, 오월 이일 도지코인, 그리고 같은 날 니어 프로토콜, 오월 삼일 골렘코인까지 우리 구독자분들께 전부 수익으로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드리는 것은 물론 비트코인 일 일 브리핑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앞으로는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 수익 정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삼 일만 입장을 해 계셔도 급등 수익 정말 쉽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소통방 참여 희망 연락 주시는 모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수익이 급하시거나 손실 중인 종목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정말 괜찮아요. 우리 소통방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시고 이번 상승장 정말 큰 수익 저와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그런 트레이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는 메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